그 사이드가 옆에 타고 바닥면까지. 아, 근데 뒤집어야 되나 이거?
아니.
그럼 난 뭐 먹으라고? 이건 숟가락인데 소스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제천 학현의 아름마을 오토캠핑장에 따라온 로로뽀 동생입니다. 이제 앞에서든 뒤에서든 꾸준히 제가 나오겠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거의 저라는 점. 그리고 제가 심하게 too much talker기 때문에 아마 더빙이 거의 없고 계속 제가 말을 할 거예요. 이 점을 유의해서 아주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언니가 짜잔! 하고 등장을 아직 안 하는데 지금 이제서야 짜잔 등장을 하고 이후로서부터는 거의 제가 주인공이라는 점, 이제 제가 곧 등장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로로뽀입니다. 로로뽀 동생입니다. 네, 보여드릴 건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꿀만 빨 거예요. 못생긴 사람 1번, 못생긴 사람 2번. 아, 맞다. 우리 바지 똑같이 맞춰 입은 거 보여주자.
응.
그냥 다리 떨어.
다 떨어. 뉴진스야, 우리 뉴진스.
저희 친언니가 토레스한테 쓴 돈이 여태까지 살면서 저한테 쓴 돈보다 크다는 거. 언니는 저한테 뭐 햄버거 가게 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단품 먹어 막 이렇게 하는데 토레스가 만약에 햄버거 먹고 싶다고 한다? 감티 추가에다가 mashed potato로 바꿔줄 수도 있는 그 정도의 애정의 차이를 보이고 있다. 사주를 처음으로 봤는데 올해 10월에 남자친구가 생기는데 그 남자친구가 안 생긴다, 10월에. 그러면 내년 3월까지 남자친구가 없을. 아, 이게 그냥 내가 그래서 그분한테 혹시 제가 생일이 1월인데 1월에 없을까요? 했더니 그 사주하는 분이 아니 없어요. 그러면 12월에 크리스마스 날 없을까요? 아니 그냥 없어요. 그래서 2월에도 없을까요? 아니 그냥 없어요. 그냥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그냥 없어요. 아 있었다가? 아니 그냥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제 인생은. 핑을 치고 있는 찐따들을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자, 한번 보여줄게요. 뉴진스의 한입보이입니다. 한입보이.
한 입만.
<laughs> 아, 풍경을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아, 입술 색깔이 어디 갔지? 자, 산 보이시죠? 산이 이렇게 있고 자동차도 이렇게 있고. 엄마, 나 텔레비전 나왔어.
가리지 않게.
아빠, 나 텔레비전 나왔어. 아, 오늘 할로윈 의상을 준비를 했는데 제가 할로윈 의상으로 한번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아무도 안 궁금한가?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우리 텐트. 가득 찬 트렁크. 트렁크 진짜 가득 차 있어.
진짜 가득 찬 뒷자리. 날씨가 진짜 좋아.
여름이면 저거 그냥 이러고 자도 되는데 겨울이라 추워서.
어. 혁현 여기 안에서 여기 찍어봐. 완전 스토리야.
바람에 뱅글뱅글 돌아가. 아, 불편해.
더 깡깡깡 해봐. 어깨 힘으로.
아, 영상 녹음하면서 느끼는 건데 저 말이 왜 이렇게 많죠? 원래 안 그런데.
응.
옆에 앉으세요. 자, 할로윈 옷을 잘 갖춰 입었고요.
좋아, 좋아.
야심차게 준비한 메이트 대 파인애플 전구.
진짜 귀여워.
두둥.
두둥. 열어줘요.
네, 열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과일값 많이 올라서 파인애플 비싼 거 아시죠? 누가 촌스럽게 파인애플 사나요? 파인애플 전구면 이만큼 오는데. 자, 이거는 진짜 만약에 이게 파인애플이다. 요 캠핑장에 있는 사람 다 나눠줘. 그치만 전구라서 못 먹는다는 점. 이거 못 푸는데? 엄마 불러야 되는데. 엄마 이거 이상해. 이렇게 하면 풀어주고. 헉, 어머, 너 멕시코 부자야? 왜 뭔데? 이렇게 하면은, 아, 너 파인애플 너무 많길래. 그래서, 아, 맞아. 부업으로 파인애플 농사지어. 약간 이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아직도 못 풀고 있다는 점.
끝낼게.
네. 여기서부터는 타임랩스라 제가 드디어 더빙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이날 입술이라도 바를 걸 너무 쌩얼 상태로 가서 좀 너무 생기가 없는 것 같아서 속상해요. 저는 지금 잠깐 파인애플에 들어가는 건전지를 사러 갔고 이 둘은 꼬리 텐트를 치고 있어요. 꼬리 텐트 진짜 신기한 게 안에 자충 매트만 넣으면 뭔가 자동차가 소파같이 변해서 텐트 안에서 보는 거랑은 또 색달라요. 뭔가 더 개방적인 느낌? 아무튼 저는 캠핑이 처음이라 꼬리 텐트 처음 보는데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서 강추! 아직은 미완성이지만 약간 어느 정도는 할로윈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이게 그 꼬리칸이라는 거야?
이뻐. 어, 꼬리 텐트.
아, 꼬리 텐트.
이거 보들보들해.
그거 좋지?
어, 좋아.
맞을걸?
자충 매트 할 때 충자는 충실할 충자지?
아니, 벌레충.
아, 오호라. 와, 이것도 약간 할로윈 무드네, 오늘. 여기까지 왜 난 항상 의문이었어.
왜?
저 못생긴 주하는 의자랑 보라 색깔 테이블을 쓰나. 이게 다 할로윈을 위한 큰 그림이었어. 건전지 사러 갔는데 건전지 사시는 분이 이렇게 예쁜 망토는 어디서 사요?
어.
이러는 거야. 너무 수치스럽고 그냥 그분 눈에는 이게 할로윈 용품이 아니라 그냥 내가 좋아하는 할로윈 망토가 아니라 그냥 이런 망토를 입고 다니는 사람.
어. 미친 사람. 어.
그냥 찐딴 줄 안 거지. 그렇다면 제대로 보셨다.
우리 이런 것도 있어.
찐따 안산서부터 왔습니다.
맞네.
댓글에 그런 거 써있는 거 아니야? 동생은 하는 게 뭐예요? 나 빌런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제대로 보셨습니다.
여기서 스타로 봐줘.
알았어, 내가 타로 봐줄게. 이 고객님이야. 네, 호박 고객님.
고객님이야, 걔가?
고객님 타로 보시러 오셨다고요?
네.
아, 혹시 뭐가 고민이세요? 아, 너무 웜 톤이신데 쿨 톤으로 가고 싶으시다고요? 아, 뭐라고요? 아, 으이그, 연애운 보러 오셨다. 부끄러워하기는. 괜찮아요. 다들 그렇게 와요.
없어요.
자, 이게 우리 고객님이요. 타로를 보러
아.
아니요, 그냥 진짜 하나만 그거 너무 많아.
와주신 고객님. 뭐라고요?
너무 과해.
무슨 고민 때문에 오셨다고요? 연애운? 재물운?
그럼 다시 접어주겠니?
아, 할로윈은 이분이 씹어 먹고 있어서 재물운이나 금전운은 상관이 없대요.
왜냐면 이게
자기가 할로윈에 꽉 잡고 있어서 돈 많이 번다고.
안 돼. 잘 접어줘.
잘 적었어.
연애운 보러 오셨대요.
여기 안에 들어가야 돼.
연애운. 그러면 연애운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여기 저 안에 넣어. 어머니 갖다 줘 그냥.
그분한테 내가 그분이 이렇게 쫙 펼치더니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6개 골라보세요.
갖다 줘 그냥 저 안에 넣고. 자칫하다 더 큰일 나.
그래서 제가 진짜 진짜 고민 열심히 해가지고 이 6개를 골랐는데 촥촥촥 펼치더니 그분이 본인한테는 사랑이 조금 없다.
조심해.
연애가 조금 없고 일 욕심이나 그런 욕심은 있는데
그만해. 호박 너무 많아 여기. 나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호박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3월?
아니, 너무 없어. 차에 꾸미는 게 너무 없어.
3월까지 남자는 없을 것 같은데 10월에 없으면 없을 것 같은데 이런데 청청병력 같은 소식. 아무튼 뭐 10월에 아무도 없으니까 없을 것 같고. 뭐라고요? 동생이 너무 귀엽다고요? 로로뽀 동생이 너무 귀엽다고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이면 나지롱.
안 되네, 이거.
근데
못 지웠다. 까는 거. 짠.
카메라 있어? 동영상 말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정진 오빠 얼굴이 A에 가려져 있어. <laughs>
와, 너무 예뻐.
약간 여기 봐봐, 브이. 어, 귀여워.
아저씨 뭐 파세요?
저 가리비예요.
안 사요.
킹받아요.
가위를 구우시나 봐요.
네, 가위 굽고 있어요.
아, 맛있겠다, 확실히. 이 숯불에 구우면.
해볼까?
I'm a 세핑. 모든 게 다 세핑. 이거 세핑이네? <laughs> 어려워. 우와! 첫 깨지다!
터졌네요. 여기다 붙이지 뭐.
맞았쥬?
아이고.
너무 소중해요.
브이 해주세요. 브이.
맛있겠다. 아, 벌써 나무 태우는데 배고파.
이거 디자인도 예뻐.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해서 가리비 구워 먹을 거야 이제.
와, 진짜 맛있겠다.
위에 봐봐, 불이 너무 가짜같이 반짝반짝 빛나.
어. 예뻐.
이거를 여기다가 그 아까 무슨 매직가루 같은 거 넣으면 파란 뿌악!
지금 넣어봐 하나.
어, 넣어봐, 넣어봐, 넣어봐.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게 화로통이라는 거야?
이거 아니 노트북 화로대.
노트북 화로대?
어.
접었다 폈다 하는 거야?
이거 일로 가면 안 되는데?
어, 이거 다 접었을 때가 네모네. 진짜 예뻐.
그러면 훨씬 간편한 거네.
그지?
불이 꺼질라고 하고 있어.
불 다 꺼졌다. 할까?
뭐라고?
이거 담은 거 어디다 줘?
다른 봉지에 넣어야 되는데 이거 망치로 깨야 되거든.
응.
스티로폼에 일단 얹어놔도 될까?
응, 그렇게.
응. 같이. 받아줘, 정주 오빠.
잠깐만. 좀 바빠가지고.
좋아요. 땅콩. 땅콩을 땅콩 땅콩.
땅콩, 땅콩, 땅콩.
좋아요.
개 맛있겠다.
빨리 준이가 뭐라는 거 먹어봐.
역시
조심해서 끊어.
아니, 근데 더 빻아야 될 것 같은데.
덮어.
아예.
여기 여기 망치.
오.
어디서 빻았어?
나 저 나무 위에서.
딱딱한 곳이 없어.
도라인데? 소금.
서둘러 좀 기다려봐.
아, 아니. 소금 넣었냐고 물어. 지훈이한테 말한 거야.
이건 먹어야겠다.
Crazy. Crazy bang bang.
이거 제대로.
응.
냠냠냠냠.
아! 아! 오! 잘했어.
나이스.
야, 그거 되게 비싸다, 영현아.
얼마야?
5개 6,000원인가? 7,000원인가?
에바다.
엄청 비싸더라고.
진짜 신기하다.
와.
맛있어. 응. 왜? 면맛도 너무 맛있어. 좋아, 좋아.
여기 학현 아름마을 캠핑장은 주말 기준 45,000원이고 저희가 있는 이 장소는 D2예요. 여기가 낮 시간에는 큰 나무로 그림자가 져서 너무 쾌적했던 것 같아요.
야, 어떡해. 야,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너무 예쁘다. 어, 되네? 되네?
여기서 보면 좀 찍어줘.
터치로 가놓고.
티나게 하지 마.
근데 감성 캠핑의 끝은 뭐다? 바로 이 마시멜로우다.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건데?
자, 여러분.
이렇게 한 번에 이거 하나를 통째로?
하나를 통으로.
어.
자, 여러분, 마시멜로 껍데기 제가 먹은 거를 여기 굽고 있거든요. 이거를 빈츠랑 빈츠 사이에 딱 넣으면, 으악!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으악! 대박이야. 우와, 햄버거 같아.
<laughs> 짱이다, 진짜로.
음,
아까 했던 방법은 약간 샌드처럼 햄버거처럼 이렇게 쌓았다면 이번에 하는 방법은 이거를 구워서 요 위에 폭신하게 올려서 한 입에 앙 먹는 거니까 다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와.
응, 보고. 맛있지?
응. 뭐? 아니, 제일 밝게 해줘.
응.
어, 좋아. 아니?
에?
<laughs> 어, 좋아.
어때?
여기 해리포터 같아요. 어, 좋아요. 자.
넣어봐.
아, 긴장돼. 오, 쉣.
우와!
우와, 우와. 매직이다.
야식 캠핑 우르르 까르다. 이게 그냥 약간 그냥 빛으로 보여. 너무 좋아.
이번 영상 퀄리티 좋게 뽑을 수 있겠어?
그러니까 내가 말 많이 한 건 알지?
음,
그 점에 대해서는 한번 칭찬 부탁할게.
음, 음.
여기 인터넷이 잘 안 터지네.
원래 터지게 않는 거 상상도 못했어.
어?
내가 언니한테 핫스팟 그러니까
아, 순두부 열라면.
이거 뭐야?
순두부 열라면.
아, 순두부 라면.
개 맛있겠지?
그거 알지? 뭔 영상에 먹는 거밖에 없네 하는 영상. 그
이게, 응.
이거 완전 딱이다.
망했어, 진짜. 지금 다
완전 딱이다. 이렇게 안 하기로 했잖아.
어,
이거 왜 노트북 화롯대지? 막 이런 거 하기로 했잖아. 아, 저를 찍지 말고 얘 찍어줘.
어. 빨리 말.
이게 길쭉해서 노트북 화롯대인 거야?
응, 이거 접으면 딱 네모내가지고 가방 안에 들어가.
근데 확실히 동그란 애들보다 길쭉하니까 뭔가 이런 꼬치류를 쭉 놓기에는 훨씬 좋다.
어. 그니까, 그것도, 응.
아까 가리비 구울 때도 좋았어.
화롯대로 쓸 때 불멍할 때도 딱 좋고, 음식할 때도 너무 좋고.
아, 일단 뭔가 쭉 놔두니까 간지나. 약간 장사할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진짜 하나만 끓여도 됐겠다 이거. 순두부가 너무 많아서 배불러.
들었는데 고기 다 먹었나?
왜 이렇게 고기에 집착해?
고기 먹은 적이 없어서.
다음에 고기 먹을 때 또 와. 그건 아니야.
파이어.
자, 지금까지 제천의 아름마을 캠핑장에서 잘 즐기다 온 로로뽀 동생이었습니다. 제가 나와서 저는 너무 재밌었는데 댓글로 동생 또 데리고 놀러 가달라고 꼭 써주세요. 둘이서만 항상 놀러 다니고 저를 안 데리고 가거든요.
안다, 절대 안다. 올로 가야 돼. 너무 많이 갔어.
꼭 다음번 여행에도 제가 나올 수 있도록 많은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시 나 쪽으로 살금살금 오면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